안녕하세요. 날마다 반야심경을 외우는데 갑자기 마하반야바라밀이 뭐예요? 이렇게 물어보신 분이 있습니다. 그분이 마하반야바라밀을 몰라서 물어봤겠습니까? 마하반야바라밀로 살아가려면은 어떻게 해야 하느냐? 생활 속에서 마하반야바라밀이 어떠한 것으로 드러나야 하느냐? 아마 이런 질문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마하는 글자 그대로 크다는 말이죠. 크나큰, 그죠? 반야, 바로 지혜입니다. 순수한 지혜, 암 자체, 지식이 아닌 지혜, 지식으로서 구성되지 않는 있는 것을 활짝 드러내는, 모든 어둠이 사라진 있는 것이 그대로 드러나는 순수한 지혜, 바로 우리들 마음의 본성을 말합니다. 그렇다면은 어, 바라밀은 파라미타 해서 저언덕으로 건너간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마하반야 바라밀을 어, 원효는 대해도 이렇게도 번역을 했죠. 크나큰 지혜로 저언덕으로 건너간다. 건널 도자를 썼지요. 그렇습니다. 저 언덕으로 어떻게 건너갈까요? 그럼 이 언덕을 떠나는 걸까요? 이 언덕을 떠나지 않고 저 언덕에 도달하는 것입니다. 바로 여기에서 저 언덕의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마하반야 바라밀입니다. 그래서 마하반야 바라밀로 살아가기 위해서 심장과도 같이 소중하게 지켜야 할 가르침, 반야심경이죠. 이 반야심경의 결론이 뭘까요? 바로 진언이죠. 아제 아제 바라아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 가십시다. 가십시다. 저 언덕으로 가십시다. 저 언덕으로 완전히 가십시다. 깨달음으로 모든 것을 이루십시다. 바로 아제 아제 바라아제 바라승아제 모지 사바입니다. 그렇습니다. 보디, 모지, 어디죠? 보리로 사바, 모든 것을 이 자리에서 이루어 나가는 삶, 그것이 바로 바, 마하, 반야, 바라밀의 삶입니다. 무엇을 이루어 갈까요? 정해진 것이 없는, 그죠? 있는 그대로를 드러내는 지혜로서 지금 이 자리에서 가장 훌륭한 일을 드러내는 것, 가장 평안한 일을 만들어 나가는 것, 바로 공덕행, 최상, 최승의 일을 만들어 나가는 삶. 그것이 바로 마하반야 바라밀입니다. 걸림없는 지혜로 무엇을 사느냐, 어떻게 사느냐, 걸림없는 지혜로 이 구체적인 인연 속에서 가장 훌륭한 구체적인 일을 만들어 나갑니다. 이것을 금강경에서는, 그죠? 일체 유위법, 일체 무위법, 이유차별. 모든 현인들, 성인들은 무위법으로 차별을 일으키며 산다. 이렇게 표현을 했지요. 그렇습니다. 흔들림 없는 마음으로 지금까지 배워온 모든 지식, 지금까지 쌓아온 모든 공덕으로 거기에 걸림이 없이 지금 이 자리에서 있는 그대로에서 가장 평안한 일을 구체적으로 찾아냅니다. 차별상의 모습을 가장 훌륭하게 찾아냅니다. 그래서 무위법으로 차별의 모습을 만들어낸다. 바로 언제나 어디서나 가장 훌륭한 일을 하는, 가장 올바른 일을 하는, 가장 평안한 일을 하는 부처님의 삶이기도 합니다. 부처님께서 완전한 깨달음에 도달하셔서 그냥 가만히 그 선의 즐거움을 즐기시면서 살아셨, 사셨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수많은 제자들과 수많은 사람들에게 그날 그 자리 인연에서 가장 훌륭한 일을 제시해 주신 것이지요. 바로 그것이 연민의 실천, 사랑의 실천입니다. 그렇습니다. 마하, 반야, 바라밀은 사랑의 실천으로 드러납니다. 자비행으로 드러난다. 자비행, 어떤 마음일까요? 상대방을 인정하는 마음입니다. 사랑하는 마음이, 그리고 상대방에 대한 연민의 마음이 어떤 마음일까요? 상대를 인정하고 상대를 믿고 상대방이 기다려주는 마음입니다. 그렇습니다. 당신은 지금 중생의 모습을 나타내었다. 엄중하게 꾸짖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지금 원래 부처님의 모습이 순간적으로 가려졌습니다. 그것을 스스로 깨달을 수 있도록 우리가 도와주는 것입니다. 집안에서 자녀나 <clears throat> 아니면은 이런 저런 사회생활에서 잘못된 일, 그죠? 좀 뭔가 바르게 가지 않는 일, 스스로를 해치는 일을 하는 사람을 자주 보게 됩니다. 불안에 쫓겨서 아니면은 어떤 중독에 빠져 있는 사람들을 봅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당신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이렇게 그것의 허물을 이야기해서 그 사람들을 가르쳐줘야 할까요? 물론 그것도 필요합니다. 그렇지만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 자신이 다 잘 알고 있습니다. 내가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서 바로 그 중독성에 빠지고 관성에서 헤어나지 못합니다. 누가 야단치는 것, 그 사람 본인이 가장 잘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상대방을 믿음을 주고, 그죠? 그리고 그 상대방이 스스로 자신의 틀을 깨고 일어날 수 있도록 바로 인정해 주는 것입니다. 믿고 인정하고, 그 다음에는 끊임없는 부드러움으로, 사랑으로 기다려 주는 겁니다. 무엇을 지금 당장 고치라고 강요하지 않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가장 훌륭한 일, 바로 반야가 드러나는 삶입니다. 상대방에게서 반야가 드러날 수 있도록 나는 주변 여건을 조성해 줍니다. 스스로 깨우칠 수 있도록, 스스로 느낄 수 있도록, 스스로 자기 자신을 알아차릴 수 있도록 끊임없는 사랑으로서, 따뜻한 마음으로서 믿고 상대방을 인정하고, 그리고 기다려주고, 그리고 도와주는 마음, 바로 지금 이 자리에서의 반야 바라밀의 삶입니다. 부처님께서 그리 사셨습니다. 부처님께서 우리들에게 너는 왜 그렇게 중생스럽게 사느냐, 그렇게 야단만 치지 않으셨습니다. 와서 보라, 에히 빠시고 바로 그 말씀 그대로 자신의 삶을 보고 스스로 깨우치라고 했습니다. 부처님의 삶을 보고 우리는 부처님을 따르고 부처님을 따르면서 부처님이 되어갑니다. 마하, 반야, 바라밀의 삶입니다. 크나큰 지혜로 나의 환상을 깨고 지금 이 자리를 사는 마음, 바로 나 자신을 믿고 나 자신을 인정하고 그리고 나 자신으로 하나 하나 새로운 모습으로 탈바꿈해 나가는 나날입니다. 반야로 바라밀을 이루어서 바라밀로 살아가는 오늘 하루, 바로 아제아제 바라아제 바라승아제입니다. 모지사바입니다. 깨어있는 마음으로 일체의 공덕을 성취하는 마음입니다. 나를 믿고 남을 믿고 뚜벅뚜벅 우리는 보리로서 깨어서 걸어갑니다. 저언덕의 삶, 초월의 삶을 살아갑니다. 초월의 삶으로 이루어 나가는 새롭고 보람 가득한 나도 남도 이롭고 평안한 오늘 하루, 나를 믿는 하루, 나를 열어가는 하루, 나의 공덕을 드러내어 실현하는 하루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